가을은 원래 풍요와 수확의 계절로 불리지만 이천이십오 년 가을은 많은 시니어들에게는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예고한 복지 축소 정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면서 그동안 어렵게 유지해오던 생활 기반이 무너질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소셜연금이나 메디케어 같은 핵심 제도는 유지된다 해도 여러 보조와 지원이 줄어드는 순간 시니어의 삶은 직접적인 충격을 받게 됩니다. 숫자로는 단순한 삭감일지 몰라도 현실에서는 한 끼 식사, 한 달 약값, 집세를 지탱하던 버팀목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뉴욕 브롱크스에 사는 칠십사 세 정순자 씨는 매달 받는 소셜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부족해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식품 보조 프로그램과 저소득층 에너지 지원금을 큰 힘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런데 올 가을 들어 지원 금액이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전기요금은 오르고 난방비는 더 늘어날 텐데 겨울을 어떻게 버틸지 벌써부터 걱정이 밀려옵니다. 평생 일하며 세금을 냈지만 은퇴 후 의지하던 복지가 이렇게 줄어드니 스스로 버려진 듯한 허탈감까지 느끼고 있습니다. 시카고 교외에 사는 육십구 세 이호철 씨는 지병으로 약값이 매달 육백 달러 이상 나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메디케이드 보조를 받아 부담이 절반 이하로 줄어 있었는데 최근 보조 범위가 축소되면서 본인 부담이 크게 늘었습니다. 은퇴 후 사공일 케이에서 조금씩 생활비를 빼쓰고 있지만 약값이 늘어난 만큼 저축이 빠른 속도로 줄어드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그는 연금은 그대로인데 약값은 올라만 간다. 약을 줄여야 할지 생활비를 줄여야 할지 고민되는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정부 발표로는 큰 변화가 아닌 것처럼 들렸지만 개인에게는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플로리다 올랜도에 사는 칠십이 세 박미영 씨는 남편과 함께 소셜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나마 임대주택 지원 프로그램 덕분에 매달 오백 달러 수준의 임대료로 살 수 있었는데 가을부터는 지원 기준이 바뀌면서 본인 부담금이 이백 달러나 더 늘어났습니다. 부부 합산 연금이 이천오백 달러 남짓인데 집세가 늘어난 만큼 식비와 병원비에서 줄여야 했습니다. 손주들에게 주던 작은 용돈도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복지가 줄어든다는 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다가올 줄은 몰랐다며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이천이십오 년 가을 이후 복지 축소가 어떻게 시니어의 삶을 파고드는지 보여줍니다. 단순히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안정감을 지켜주던 장치가 무너지는 경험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복지 축소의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재정 압박입니다. 미국은 고령화로 인해 소셜연금과 메디케어 지출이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가 부채는 이미 수십조 달러에 이르렀고 정부는 재정 균형을 위해 일부 복지 프로그램의 지원 범위와 금액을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은 소득 하위층을 대상으로 한 식품 보조, 주거 보조, 에너지 지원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둘째, 정책의 변화입니다. 오바마 시절 강화되었던 복지 제도가 이후 점차 줄어들고 이천이십오 년 가을부터는 오히려 축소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메디케이드 확장 프로그램이나 저소득층 세금 공제는 지원 대상 축소와 기준 강화로 이어졌습니다. 언론 보도만 보면 단순한 행정 조정 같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절실한 변화입니다. 셋째, 물가와 의료비 상승입니다. 물가는 매년 오르는데 복지 지원은 제자리거나 줄어듭니다. 소셜연금 콜라로 물가 보정이 있긴 하지만 메디케어 보험료 인상과 약값 상승이 그 효과를 모두 빼앗아갑니다. 복지가 줄어드는 시점에 물가와 의료비가 동시에 오르니 시니어들의 지갑은 더 빠르게 고갈됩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들이 이 현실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제도의 변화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복지 축소는 일괄적이지 않고 주마다 적용 방식과 범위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식품 보조금은 주별로 자격 기준이 다르고 메디케이드도 각 주의 예산과 정책에 따라 지원폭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거주주의 규정을 꼼꼼히 확인하고 다른 프로그램이나 대체 지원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주거 비용을 줄이는 것이 큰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집세 지원이 줄거나 생활비가 늘어난다면 임대료가 저렴한 지역으로 이동하거나 주정부의 시니어 전용 주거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비영리 단체가 운영하는 시니어 공동주거 모델도 늘어나고 있어 이런 대안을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관리와 약값 절감도 중요합니다. 보험 플랜을 매년 비교해 바꾸는 것만으로도 수백 달러를 아낄 수 있고 제너릭 의약품을 활용하면 본인 부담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제약사에서 제공하는 환자 지원 프로그램이나 커뮤니티 클리닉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세금 측면에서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소득층 세금 공제가 줄어들고 있지만 의료비 지출 공제는 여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연간 의료비가 소득의 칠 점 오 퍼센트를 넘으면 세금에서 공제받을 수 있으므로 의료비 기록을 꼼꼼히 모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계좌 인출 시기를 조절해 불필요하게 소득이 높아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니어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정부 복지는 줄어들 수 있지만 지역사회의 비영리 단체, 교회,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여전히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이 정보를 몰라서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문의하고 필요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복지 축소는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정부 정책의 변화가 아니라 시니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바꾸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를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복지가 자동으로 채워주는 시대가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찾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변화는 두렵지만 정보를 알고 전략을 세우면 여전히 길은 있습니다.
은퇴 후 삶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은 점점 더 개인의 책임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사회가 전부 등을 돌린 것은 아닙니다. 줄어든 복지를 대신할 수 있는 다양한 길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현실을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대안을 찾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이 시니어들에게 좌절이 아니라 새로운 준비의 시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복지 축소 본격화 전문가 칼럼. 복지 제도의 변화는 숫자와 문서로만 다가올 때는 추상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시니어의 삶 속에서는 매달 은행 계좌의 잔액, 병원에서 약을 받는 순간의 부담, 집세를 내는 현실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복지 축소는 단순히 몇 가지 혜택이 줄어드는 수준이 아니라 시니어의 삶 전반을 다시 설계하게 만드는 구조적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변화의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식품 보조 프로그램의 축소입니다. 에스엔에이피로 알려진 식품 보조 제도는 많은 시니어들의 한 끼 식탁을 지탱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가을부터는 지원 기준이 강화되고 지급액도 줄어듭니다. 특히 은퇴자 중 소셜연금만 받는 경우 소득은 기준을 약간 넘지만 실제 생활은 여전히 빠듯한 층이 타격을 받습니다. 즉, 틈새 계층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경우 교회나 지역 푸드뱅크 같은 민간 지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주거 보조와 에너지 지원의 축소입니다. 임대주택 보조 프로그램은 대기자가 이미 많습니다. 그런데 지원 예산이 줄면 본인 부담금이 늘어나거나 대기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 지원은 겨울 난방비와 여름 냉방비에 큰 도움이 되던 제도였지만 지원액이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시니어는 이 변화에 대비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생활 전략, 예컨대 주택 단열 강화, 공과금 절약 프로그램 가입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메디케이드와 의료 보조의 변화입니다. 메디케이드는 저소득층 시니어에게 필수적인 제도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가을 이후 일부 주에서는 소득 기준을 강화하거나 지원 항목을 줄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치과 진료나 안경 지원 같은 부가적 항목이 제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비영리 단체나 지역 보건소의 무료 또는 저가 진료 프로그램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장기요양 보조도 제한될 수 있으므로 가족과의 역할 분담이나 장기요양보험 민간 가입 여부를 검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복지 축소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째, 소득 관리 전략입니다. 복지 혜택은 대부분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소셜연금, 은퇴계좌 인출, 투자 수익이 모두 합산되어 소득으로 잡힙니다. 따라서 은퇴계좌 인출을 최소한으로 하고 가능한 경우 로스 아이알에이 같은 비과세 계좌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금액을 인출하더라도 로스 아이알에이에서 인출하면 소득으로 잡히지 않아 복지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지역 이동 전략입니다. 복지 축소는 주마다 다르게 적용됩니다. 어떤 주는 예산 부족으로 빠르게 줄이는 반면 어떤 주는 상대적으로 혜택을 유지합니다. 시니어에게 주거지는 단순히 생활환경이 아니라 복지 접근성까지 포함된 선택이 됩니다. 은퇴 후 주거지를 옮기는 것이 쉽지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저렴한 주택과 의료비를 제공하는 주로 이동하는 것이 생활비를 안정시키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민간 대안 활용입니다. 정부 복지가 줄어들수록 민간 보험, 비영리 단체, 교회와 커뮤니티의 역할이 커집니다. 실제로 약값 지원 프로그램, 푸드뱅크, 교통보조, 간병 지원 같은 다양한 서비스가 민간 차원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시니어가 이 정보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스스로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고 커뮤니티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생활비 절감과 자산 재배치 전략입니다. 복지가 줄어드는 만큼 개인의 자산을 효율적으로 쓰는 것이 필수입니다. 집이 있다면 downsizing을 통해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거나 리버스 모기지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방법은 신중히 검토해야 하지만 단순히 저축만으로는 버티기 어렵기 때문에 다양한 방안을 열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생활비에서 의료비와 주거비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 두 항목을 줄이는 전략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장기 재정 시뮬레이션입니다. 복지 축소가 단발성이라면 단순히 일에서 이 년만 버티면 되지만 현실은 장기적입니다. 따라서 향후 십 년간 예상되는 연금, 의료비, 세금, 주거비를 종합적으로 계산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복지 축소로 인한 영향을 미리 반영한 은퇴 재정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지금의 소득과 지출만 보지 말고 미래의 변수까지 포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대비도 중요합니다. 복지 축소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지원이 줄어든다는 소식만으로도 앞으로 어떻게 살지라는 불안이 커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불안을 현실적인 전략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제도 변화는 개인이 막을 수 없지만 대응 전략은 개인이 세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의 복지 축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준비 없는 충격과 대비된 대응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복지가 줄어든다는 사실만으로 절망하지 말고 내가 쓸 수 있는 모든 제도, 민간 자원, 생활 전략을 총동원해야 합니다. 은퇴 후의 삶은 점점 더 개인의 책임으로 넘어가지만 동시에 더 많은 정보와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결국 복지 축소의 시대를 사는 시니어에게 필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제도의 변화를 정확히 아는 눈, 소득과 자산을 지혜롭게 관리하는 손, 그리고 지역사회와 연결되는 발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갖춰질 때 복지 축소의 충격은 줄어들고 여전히 존엄한 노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은 시니어들에게 분명 힘든 시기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새로운 전환의 계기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국가만 바라보지 않고 나와 가족, 지역사회가 함께 지혜를 모아야 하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준비된 자에게만 안정된 노후가 주어지는 이 현실 속에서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고 대비한다면 복지 축소의 그림자 속에서도 여전히 빛을 찾을 수 있습니다.